안녕하세요. 정호환입니다. 이 시간에는 삼국유사 의해편 원효불기에 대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잠시 노래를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우리의 역사를 찾아서, 삼국유사를 찾아서, 원효를 찾아서. 제가 이 밤 이야기를 좀 실마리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 밤이 참 튼실하고 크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율곡 이 선생도 결국 이 밤나무 1000그루를 심어서 좋지 않은 운명의 시련을 넘었고, 그래서 그 지역의 이름도 지명도 율곡이라 했고, 이 선생님의 호도 율곡이라 했다. 또 이게 이제 중국의 기록인 삼국지나 또 우리나라 그 세종실록 지리지에 보게 되면은 이 공주 지역의 밤나무가 아주 적합하고 상당히 그 밤나무를 장려했다. 특히 그 삼국지의 이제 진나라 때죠. 그러니까 이때 보면은 마한에 밤이 마치 배만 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주 컸다는 말이죠. 그 밤이 요즘 보면 밤빵이라든가 만두라든가 뭐 묵이라든가 또 막걸리라든가 파이라든가 과자죠. 이런 것도 많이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음식과 과자를 만들어서 산업에 참 먹거리 산업에 이렇게 발전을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밤하고 이제 그 원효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이제 말씀드리면은, 그 이제 신라 진평왕 39년, 617년에서 이제 그 원효 성사께서 태어나셨는데, 의해편에는 14분의 아주 그 뛰어난 그 스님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일연선사는 원효 대사 앞에만 성인성자, 스승사자, 성사라고 그렇게 붙였습니다.
이제 그의 할아버지는 잉피공, 붉을 적자 큰 대자 적대공이라고도 했고, 그 이제 그 지금의 그 자인이죠. 거기 가면은 확실히 확인은 안 되는데 적대연이라는 연못이 있었다. 그래 그 옆에 사당이 있었다. 이게 잉피공에. 그리고 아버지는 담날이고 뭐 그런 거죠. 근데 그가 태어난 그 곳이 바로 이제 불지촌 또는 뭐 발지촌이라고도 하고, 뭐 사라수, 말하자면 율곡이 아니냐. 여기는 이제 전해오는 밤과 관련한 것이 있는데, 이제 그 원효 성사께서 이제 그 태어난 그 이제 밤나무 아래서 태어났는데, 그 이제 그 절의 그 머슴이 언제는 그 이제 관아에다가 그 절의 주지 스님을 고발을 했어요. 아무리 내가 그 천한 머슴이기로서니 어떻게 나한테 저녁으로 밤 두 알을 먹고 저녁을 삼으라고 하는 것이 부당하다. 그러면 그대 말만 듣고는 좀 어려우니까 그 밤을 가져와라. 그래서 그 현감한테 가져가니까 그 관원이 판결하여 다시 돌려보내기를 밤 두 알은 너무 많다. 한 알만 줘도 된다. 이게 밤이 아마 상당히 컸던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그 뒤에 이제 거기에 뭐 율곡이라고도 하고 원효 성사가 이제 그 어머니 이제 가전에는 조씨 부인이라고도 하는데, 그 아버지하고 같이 이제 그 집을 떠나서 이제 서라벌로 가는 도중에 지금의 자인 땅이죠. 응? 지금의 개정숲 있는 그 얼음에 거기서 그 밤나무, 사라수라는 밤나무 아래서 산기가 갑자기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아버지가 이제 옷을 벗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주위를 이제 좀 장막을 쳐주고 거기서 아이를 태어나게 했는데 아주 그 무지개 같은 구름이, 오색 구름이 자욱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가 살던 집을 초계사라고 했고, 그가 태어난 데를 또 사라사라고 하는 절을 지어서 그렇게 이제 불도의 정진을 힘썼다. 그렇게 합니다. 이제 지금 불지촌이나 발지촌이라고 하는 사라사 초계사가 있는 그 얼음에 지금 여기는 이제 자인현이라고 그러는데, 현재는 뭐 이제 남산면 뭐 이렇게 자인면 하지만 자인 땅이었죠. 경주 그게 이제 속현이었습니다.
이 자인이라고 할 때 제가 보기에는 그 인자할 자자 아닙니까? 자애로울 자자, 어질 인자예요. 그 자는 대자 대비할 때 부처님을 말하는 것이고, 그 원관념은 원효 성사를 말하는 것이고, 자인의 인은 어질 인자인데 인을 예지할 때 불교가 아닌 유교의 길을 걸었던 원효 성사의 아드님이었던 설총 홍유라는 이제 고려 현종 때 시호를 추증받고, 원효는 이제 고려 숙종 때 화쟁국사라고 하는 시호를 추증받았는데, 하여튼 뭐 그런 상징성을 갖고 있지 않는가 그렇게 보입니다. 이제 그 원효 성사의 어머니께서 태몽에 꿈에 이제 유성이 품속으로 들어오는 그 꿈을 꾸고 아이를 이렇게 낳았다. 낳으면서부터 굉장히 총명하고 선생이 없이 공부를 했다. 학불종사를 했다. 근데 그 아이를 낳고 그 산욕으로 인해서 시름시름 앓다가 일찍이 어머니를 여의고 할아버지 아래서 그렇게 이제 성장을 하게 됐다. 그런 뭐 가전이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원효 스님이 이제 아마 뭐 분황사라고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확실한 기록은 없지만은 어느 날 이제 봄이 오고 진달래꽃 피는 그 아름다운 그 계절에 그 거리로 다니면서 이상한 노래를 불렀다 이 말이에요. 애들을 데리고 이렇게 뭐, 응? 사람들을 데리고 뭐라고? 그 누가 자루 없는 도끼를 나한테 주겠는가? 내가 하늘을 바칠 기둥을 깎아내겠노라. 수허몰가부 아작지천주라. 그 아무도 그 뜻을 몰라. 그 궁에서 그 이제 그런 풍문을 왜 못 들었겠어요? 태종무효란 김춘추가 그 얘기를 듣고, 아, 이 친구가 원효가, 응? 어떤 귀부인을 만나서 나라에 도움이 되는 인재를 생산하고 싶어 하는구나. 그래서 본인이 그 아끼고 아끼던 참 너무나 가슴 아팠던 그 이제 뭐 그 거질랑을 이제 남편으로 맞아서 결혼을 했지만, 결혼한 지 뭐 며칠 되지도 않아서 싸움터에 나가서 백제와의 싸움에서 죽었지 않습니까? 거질랑이. 이 춘원이광수의 이제 그 원효대사의 뭐 일종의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그 요석궁에 살고 있는 자기 이제 딸 요석공주라고 하죠. 지금의 이제 경주 향교 자리라고 하는데 나중에 설총에다 국학을 세웁니다. 거기에 이제 있는 그 딸과 문천교, 지금 뭐 유교라고도 하고 모기 문자 내천자 문천을 건너오는 그 원효를 이제 데리고 오게 해서 만나서 결국 그 사이에 관계를 해서 설총을 낳게 했다. 이 설총이 누굽니까? 이게 신라 시편의 한 분으로서 전국에 있는 모든 향교에 이렇게 그 제향을 드리는 그런 그 아주 그 성현으로 그렇게 존숭받는 그런 어른이 됐죠. 신문왕 뭐 2년입니까? 그때 이제 이제 당나라 국자감에 그의 이제 가전에는 처남이었던 방지와 함께 그 이제 국자감을 가서 보고, 그래서 이제 그 말하자면 방지가 아니라 방천경이죠. 방지는 그의 이제 말하자면 이제 방천경의 이제 아버지 되시는 분이고 한림 학사였죠. 그래서 그걸 보고 와서 국자감이 아닌 국학을 만들어서 신라, 고구려, 백제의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공직으로 나갈 수 있는 교육의 기회를 만들고, 말하자면 귀족 중심의 그런 어떤 말하자면 공부를 안 해도 적당히 이렇게 이제 그 벼슬을 하는 그런 것을 타파하고 말하자면 개혁 정치에 앞장을 섰던 그런 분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원효대사는 요석공주 사이에 이제 설총을 낳았다 해서 본인이 파계승이라고 자임을 하면서 자성하면서 본인은 그 임금의 사위라고는 부마라는 자리를 차버리고 자기 소성거사라고 하면서 파계승임을 자임하면서 거지들과 또는 일반 대중 속으로 들어가서 분화로도 운동을 한 것이죠. 말하자면 사회 통합 운동을 한 거죠. 화쟁사상을 한 거죠. 그래서 그는 화엄경에 나오는 일체의 어떤 무예가 없는 사람이 돼야 그래야 생사를 넘어설 수 있다. 귀족 따로 왕족 따로 평민 따로가 아니고 신라 고구려 백제 따로가 아니고 모두가 다 이런 장벽을 허물자, 소통하자. 이게 바로 신문 화쟁론의 화쟁사상 아닙니까? 그래서 그는 숙종 때, 고려 숙종 때 이제 그 화쟁국사라고 하는 시호를 추증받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그의 향전에 실려오는, 다시 말하면 이제 당시 이제 장산군, 지금의 경산시죠. 거기서는 그를 원효를 그 이름을 비로소 시자 아침 시단이라고 했다 그래요. 시단은 그 어원을 보면 중국에서 알실자 흐릴담자 실담인데 이제 중국말로 하면 시탄이거든요. 시단이나 시탄이나 같아요. 그거는 바로 범어로 시다르타, 석가모니의 왕자 시절의 이름을 그대로 따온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 원효대사는 화엄경소를 짓고 제4권 십회향품에 이르러서 붓을 놓았다 그렇게 합니다. 또한 그 전에 바다용의 권유로 해서 노상에서 소를 타고 그 뿔 사이에 그 붓과 종이를 놓고 금강 삼매경소를 지어가지고 정말로 그 놀라운 그런 본각의 어떤 그 깊은 현명한 진리를 이제 이렇게 풀이를 했고, 현장법사의 판비량론을 비판하는 판비량론, 인명입정이론의 어떤 그 내용을 불교 인식 논리를 비판하는 판비량론을 지음으로써 또 거기에 나오는 각필이 결국은 설총에게서 석독구결로 이어지고 그것이 훈민정음의 밑거름이 되고 일본에 가서는 가나 글자의 원형이 되는 그런 참 위대한 그 업적을 남긴 저서가 약 240여 권 현재 전하는 그분의 책은 원효성사의 책은 23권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 그가 혈사, 분명히 어딘가는 알려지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그 혈사에서 구멍열자 절사자 혈사에서 숨을 거둡니다. 그 아드님 설총이 그가 그 아버지의 유해를 진흙과 섞어가지고 물론 이제 화장을 했겠죠. 그래가지고 분황사에 소상을 모셔서 아버지의 그 영혼을 추모하는 그런 그 상을 만들었다. 돌아볼 꽃자 고상이라고 해서 아들과 가족들이 가서 분향을 하면 머리를 돌려가지고 아들을 생각하는 그런 원효성사의 모습이 있었다.
참으로 위대한 69세를 일기로 마감을 하면서 우리나라 정신문화사에 금자탑을 쌓았던 성현의 그런 발자취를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